드디어 도쿄 도요코인을 리뷰하네요. 칫솔을 주긴 하는데 팔기도 하네요. 이런 복도는 한국과 그 모양이 거의 비슷해서 안심. 들어가자마자 화장실 문이 보이는 건 조금 다르네요. 창문 다른 건물과 바로 맞대고 있어요. 익숙해서 편하네요. TV도 잘 나옵니다. 식사나 간식 먹을 공간은 1층에 있어요. 아침에는 조식을 무료로 제공해요. 청소를 안 해준다더니 해주셨더라고요. 그래서 다음 날부터는 붙였습니다. 재활용도 정리만 해두면 돼요. 퇴실일에는 짐도 맡아줍니다.